네, 안녕하세요. 고노태현씨, 왜 고노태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브롤스타즈 대전쟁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뽑자.
저 먼저 뽑겠습니다. 나는 1번.
난 5번.
왜?
초록색?
와, 알려줄게. 일로 와봐. 네가 청록색이잖아.
그 초록색을 부셔.
청록색 부시고 다시 설치해. 이제 설치해. 빼고 설치해. 오케이?
응.
과연? 오, 8비트.
이거 설치하면 안 되지 않아?
아니, 설치해야지. 다시 뽑기를 하지, 태민아.
그런가?
다시 설치. 어? 나는 스타파워까지 있다. 보너스 라이프.
뭐?
가제도 있네, 가제.
아, 난 겁나 안 좋은 건데.
스타파워 부스터 증폭.
형, 난 망했어.
기다려. 니 또 뭐 하지 마라. 어디 갔어? 아니, 빼가지 말라고.
안 빼갔다고!
뭐 하는디?
왜 여기 있잖아.
니 뭐야, 불러.
엘프리모.
나는 8비트니까 여기 8비트 버프 눌러.
난 이미 받았어. 형, 왜 스파이크야? 형 8비트잖아.
아하. 버프가 주나?
난 받았는데? 그게 끝인가 봐, 형은.
버프 없으니까?
뭐해?
나 버프 안 없냐? 해보도록 하죠. 제가 살짝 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나는데 전 이기겠습니다.
근데 나 맨주먹으로 써야 돼.
스타파워. 일단 공. 뭐야? 왜 이렇게 날아다녀? 오씨. 야, 겁나 아파, 니 손.
내 손이! 내 손맛이 느껴져? 뭐야, 어디 갔어?
가젯이다, 이게 봐봐요.
미스. 어디 갔어? 뭐야, 나 슬라임볼 너 썼었냐?
아니, 씨.
아이, 그만 가! 아이,
제가 첫 판에 이렇게 졌네요.
나 어떻게 가?
어?
아,
할 수, 어.
스폰으로 돌아가기.
나까지 죽었잖아.
어, 미안.
아, 여기서 창 비우기 해.
창비우기? 어, 오케이.
갓게임이지.
응.
자,
형, 엘프리모의 손맛을 느껴봤어?
아, 다음 분으로 하겠습니다. 어? 파란색 콘크리트?
주황색 코코이트?
좋은데. 와씨, 열기 겁나 어려워. 나와라.
가루? 아, 요거구나. 아, 과연.
아.
아, 내 느낌으로는.
과연 제 블루는 제키, 제키. 제키가 히든, 제키 휴대용 들리.
나 맥스!
가제, 공기압 부스터. 오케이.
근데 이게 템이 너무 많은데?
스타파워 튼튼한 안전부. 스타파워 친절한 반격.
아, 나 에임이 안 좋은데. 너 가젯 있다, 드디어.
왜 다시 설치하는 거 알지?
아, 버프권이 있는 사람, 버프권이 있는 거만 버프를 받을 수 있나 봐.
어. 내 전장이
나, 나 버프권 있는데? 나 버프 받아야 돼.
뭐 이거 포프콘 있다고?
어, 여기.
어디?
버프권이 있는 사람만 받을 수 있는 것 같아.
아니, 이런 말도 안 돼.
근데 별로 안 좋아.
제키도 있나? 제키도 버프.
버프권 있어? 내가 봐. 그럼 못 쓰는 거야, 형은. 그럼 형은 못 쓰는 거라고.
기다려봐. 해봐야 돼. 제키 어디냐, 제키? 제키 어디 갔어?
아랬나 봐. 여기 있잖아. 봐봐, 못 봤지, 형은?
아니, 버프콘 나한테 왜 이렇게 없는 거야?
그 제키는 버프권이 없나 봐.
그럼 내가 불리해지잖아. 이거 문 좋은 사람 되네. 파밍해, 파밍. 난 가제 공기압 부스터. 안녕. 뭐야, 뭐야? 뭐야?
내가 안 했어.
어? 하하하.
아, 그거구나.
하하하.
저 뭐야? 겁나 사기인데? 나 이거 아, 이거 화살을 그냥 주면 어떻게 나 맨주먹으로 싸워야 되잖아. 이거 무한 아니야? 무한인데 왜 화살 달아가지고 끝났는데, 나?
응.
나 맨주먹으로 싸워야 돼. 아, 마크 업데이트 돼가지고 그거 안 되지, 무한도.
<laughs>
아, 진짜 업데이트 왜 한 거야, 마크.
역시 제키의 파워. 와, 제키 뭐야? 겁나 사기인데요?
아니, 근데 맥스가 겁나 쓰레기야.
와.
아니, 화살 한 발 주면 그냥 화살 한 발 쏘고 그냥 싸워야 돼.
아니, 나는 처음에 네가 쏜 줄 알았어.
제가 엄청 신기한 게 뭔 줄 알아?
야, 뉴발 창비우기.
무한 그 업데이트 돼가지고 화살 한 발 쏘면 끝.
아, 그래? 아닌 것 같아. 뽑겠습니다. 어? 정글나무잎?
겁나, 겁나 좋은 것 같아. 검은색?
정글나무잎이 이건가?
왜 난 계속 가루야?
망했다. 나 잘못했어. 이거였는데. 어떡하냐? 한 번만 끝내도록 할게요. 블루너 모임.
형 근데 왜 크리스트 뭐 있어?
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니, 왜 나가.
미안.
신화, 스프라우트. 일반구매 시작폭탄.
난 모티스다.
가젯, 가젯, 가젯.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스타파워 강화성. 특수성 동물 울타리.
형은 필살기까지 있네. 야, 버프권 없지?
응.
나이스. 나도 없는데.
얘도 없어?
응. 빠라.
스프라우트다, 난.
전장 뽑는다.
괜찮아, 그냥 전대까기 잘해.
나 전장 뽑는다.
어.
전장 1!
가자. 스프라우트 힘은 무시하지 마.
내가 질 것 같아. 이거 왜 안 던져지냐? 아이씨. 마크 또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거 안 던져져, 이제.
뭐만 마크 업데이트.
어, 뭐야!
어떠냐?
또 맞은 것 같은데?
잔디깎기! 오지마. 어, 쏜다?
그랬어?
아.
아니, 왜 자기가 자기한테 죽냐?
어.
아, 구독 겁나 짜증나.
이 뭐지? 왜 나한테도 맞냐?
소환사가 아주 제대로 들어오는 거였구만.
창피하게 하자. 나 스프라우트가 쓰레기인 건 알았고.
아, 제발 스프라이트만 안 걸리면 돼.
뽑겠습니다, 또. 어? 8분 됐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빠이.